You gotta notice, hey, I'm falling in love. Huh? You're feeling something, yeah, you cannot control. Just in time you came and you changed all my perspective. Just in time you came and I
오늘은 창세기 37장 5절로 11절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도 꿈을 꾸어야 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어린 소녀 하나가 난생 처음으로 엄마를 따라 결혼식장에 가게 됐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고 있는 예쁜 신부와 까만 턱시도 양복을 입고 있는 멋진 신랑을 보면서 이 꼬마가 엄마한테 말합니다. 엄마, 왜 신부는 저렇게 하얀 옷을 입는 거야? 엄마가 말합니다. 그건 말이야. 하얀색이 행복을 뜻하는데 바로 오늘이 신부 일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날이기 때문이란다. 그러니까 꼬마가 눈을 깜빡깜빡 하더니 엄마한테 다시 묻습니다. 그럼 엄마, 왜 신랑은 까만 옷을 입었어? 오늘 제일 슬픈 날이야? 이렇게요. 누가 잘못한 거예요? 엄마가 잘못한 거예요. 대답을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행복은 옷 색깔에 달려있는 거 아닙니다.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행복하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 마음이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어떤 사람이 행복하냐면요, 미래가 보장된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꿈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가장 큰 꿈, 가장 많은 꿈을 가졌던 사람이 요셉일 겁니다. 요셉은 엄청난 꿈을 꿨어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모진 고통을 받았고 끝내 그 꿈을 현실로 이뤄낸 인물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 요셉의 꿈 얘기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통해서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한번 교훈 받으려고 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과 꿈이 없는 사람은 차이가 너무 큽니다. 인생을 되는 대로 그냥 그냥 사는 사람과 꿈을 간직한 채 사는 사람은 나중에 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요셉과 형제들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은 꿈을 꾸어도 참 엄청난 꿈을 꿉니다. 근데 요셉은 크게 두 가지 꿈을 꿉니다. 7절에 보시면 요셉과 형들이 밭에 나가서 곡식단을 묶는데 요셉의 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단이 요셉의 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죠. 장차 요셉이 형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는 꿈입니다. 9절에도 보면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요셉을 향하여 절을 하는 꿈을 꿉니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 모두가 다 요셉한테 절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얄밉게도요, 요셉이 꿈 얘기를 계속해요. 형들이 미워했다고 하는데도 그래도 내가 꿈 얘기해줄게 들어봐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가족들이 들을 때는 기가 막히는 꿈입니다. 그래서 이 꿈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형들은 요셉을 마음속 깊이 더 미워하게 됐습니다. 성경 보면 5절과 8절, 11절 등에 보면 요셉을 형들이 더 미워했고 시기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10절, 11절 보면 아버지 야곱은 비록 요셉의 꿈이 정도에 지나치긴 했지만 그래도 그 꿈을 마음에 새겨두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꿈이 아니라는 걸 아버지는 알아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과 달리 형들은 미래에 대한 꿈이 전혀 없었어요. 이 형들은 느지막이 낳은 아들 요셉을 지나치게 편애하는 아버지 야곱에게 불만을 가진 채 동생을 미워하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비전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꿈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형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큰 꿈을 꾸십시오. 할 수 있으면 꿈을 꾸시고 큰 꿈을 꾸십시오. 설사 그 꿈이 황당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꿈을 꾸십시오. 꿈을 꾸지 않는 것보다는 꿈을 꾸고 사는 사람이 더 좋습니다. 비전을 가지세요. 난 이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이다. 1년 후에 어떻게 되고 3년 후에 어떻게 되고 5년 후에 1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내 나름대로의 꿈을 갖고 사십시오. 그 사람의 꿈은, 그 사람의 인생은 나중에 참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탐 마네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름만 말하면 잘 모르실 텐데요. 도미노 피자를 설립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미시간주, 미국의 미시간주라고 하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고아였어요. 10대 소년일 때 이 소년은 꿈을 품었습니다. 프로야구팀이었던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라고 하는 프로야구단을 보면서 저 야구단을 내가 갖겠다. 내가 저 야구단의 소유주가 되겠다는 꿈을 갖습니다.
1960년에 대학을 중퇴하고 그는 돈이 없어서 아주 작은 피자 가게 하나를 동네에 차렸습니다. 근데 오늘날은요, 연간 매출이 20억 달러가 넘는 세계 최대 피자 배달 회사 도미노 피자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20억 달러 그러니까 뭐 잘 모르시죠? 어느 정도인지. 우리 달러로 이야기하면 계산이 잘 안 돼요. 근데 대충 생각해도 요즘 환율로 따지면 대충 해도요, 연간 2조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매출이. 꽤 크죠? 이 정도 회사 하나는 가지고 있으면 괜찮겠죠, 여러분? 여러분 꿈이 있으면 가질 수 있습니다. 도미노 피자는 미국 전역에 4,100개의 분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13만 명의 종업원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탐은 소년 시절의 꿈이었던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의 구단주도 되었습니다. 1983년에 5,300만 불을 주고 이 구단을 인수했습니다. 만에 그는 LA 타임즈와 인터뷰에서 꿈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자가 되는 최고의 준비는 꿈꾸는 것이다. 왜냐하면 기회가 찾아왔을 때 꿈꾸는 사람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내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을 했다. 그러나 나는 그 엉뚱해 보이는 일들을 결국 해내고 말았다. 왜냐하면 나는 이걸 위해서 몇 년 전부터 준비해왔기 때문이다. 꿈꿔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꿈을 크게 가지십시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원대한 꿈을 꾸십시오. 주님 안에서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 하나, 어떤 난관도 내 꿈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요셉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갖은 고생을 다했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애굽에 팔려간 요셉은 바로왕의 시위대장이었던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또 팔려갑니다. 한때 주인의 신임을 받아서 만사형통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번에는 이 보디발 장군의 처가 유혹합니다. 이 유혹을 물리친 대가가 차가운 감옥이었어요. 이 밖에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요셉이 낯선 땅 애굽에서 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 고생은 정말 정말 컸을 겁니다. 제가 성교가 <clears throat> 고등학교 1학년 때 필리핀에 갔는데요. 지 혼자 간 거잖아요. 물론 부모님이 뒷바라지 다 해줬죠. 성교 부모님이 누군지는 여러분이 아시죠?
그런데도 보내놓고요, 단 하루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단 하루만 전화 연락이 안 와도 막 전화, 통화 될 때까지 전화하고요. 주변 사람들 <laughs> 다 연락해가지고 선교가 연락이 안 되는데 연락 좀 해보십시오. 저 때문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고생했습니다. 사실은. 낯선 나라에서 그 선교가 필리핀에 혼자 공부하러 갔을 때 그때 나이, 그때쯤 돼서 요셉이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성경 어디를 봐도 이 같은 난관을 만났을 때 요셉이 실망했다는 대목이 없습니다. 정반대로 고난의 현장에 처할 때마다 더 의연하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고난과 위기를 축복과 형통의 기회로 바꾸는 놀라운 솜씨를 발휘했던 인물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에 보면 보디발 장군의 종으로 들어갔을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창세기 39장 23절에 보면 요셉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지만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요셉은 어떤 난관을 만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형통의 현장으로 바꾼 인물입니다. 은세공사가 은을 정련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용광로에 눈을 고정시킨 채 앉아 있어야 한다. 이것은 만일 은을 정련시키는데 꼭 필요한 시간이 조금이라도 지나칠 경우 은이 훼손되기 때문이다. 나는 용광로 안에 있는 은에서 절대로 눈을 떼지 않는다. 만일 내가 은을 용광로에서 너무 일찍 빼낼 경우 은은 순화되지 않는다. 만일 내가 너무 늦게 은을 끄집어낼 경우 은은 상처를 입게 된다. 은이 용광로 안에 있을 때 나는 그것에만 초점을 맞춘다. 나는 다른 어떤 것에도 주의를 빼앗기지 않도록 만든다. 나는 은을 용광로로부터 빼낼 적당한 시간을 조심스럽게 지켜보면서 기다리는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어떤 사람이 이 은장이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은을 용광로로부터 끄집어내야 되는 가장 적당한 때란 언제입니까? 은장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내 얼굴이 은에 비칠 때가 가장 순화된 순간인 것을 안다. 이 은장으로부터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고난과 위기가 닥쳐왔을 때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를 빨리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이 위기에서, 이 고난에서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왜 하나님 남들은 다 괜찮은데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됩니까? 왜 나만 이런 힘든 상황을 만나야 됩니까? 건져내 주십시오. 이 위기에서 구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즉시 구해 주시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련의 용광로에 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 용광로 속에서 끄집어내 주시지 않아요. 구원해 주시지 않아요. 나는 나가고 싶은데, 이 위기에서 빨리 탈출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안 꺼내 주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연단시키는 일입니다. 은장이가 은에 담긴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는 사명을 가졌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시키는 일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시련의 용광로에 빠져 있을 때 절대로 빨리 끄집어내지도 않으시고 그렇다고 너무 늦게 건져내지도 않으십니다. 가장 알맞은 시간에 우리의 모든 더러운 불순물이 다 빠져나갔을 때 우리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처럼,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 얼굴 속에서 환히 비쳐 보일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내시는 겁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러니까 내가 그 위기를 탈출하려고 몸부림치지 마십시오. 기도한 일에 전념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건져내 달라고요. 그러면 우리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나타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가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를 베푸시는 시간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옆에 계신 분 얼굴 보십시오. 하나님 얼굴 보입니까? 꿈을 이루는 과정 중에 분명히 여러 차례 견디기 어려운 난관이 찾아올 겁니다. 그때마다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정금처럼 순은처럼 연단시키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적당할 때 우리를 건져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흐르는 시냇물이 바위와 충돌할 때 물이 이깁니다. 힘으로요? 아니요. 인내로 이기는 겁니다. 꿈꾸는 자는 많은 난관을 만나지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가져다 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건져내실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아직 때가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시련이 닥쳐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묵묵히 기다리십시오. 다만 땀을 흘리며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차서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꿈을 이루실 걸로 믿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요셉이 위대한 것은 꿈만 꾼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억척스럽게 일했습니다. 성실하게 정직하게 땀 흘려 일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때까지 일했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에 들어갔을 때는 얼마나 믿음직스럽게 일했던지 주인이 100% 신뢰합니다. 창세기 39장 6절을 보면 자기가 먹는 음식 이외에 가정의 모든 일을 요셉에게 맡길 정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 한 사람 때문에 보디발 장군의 집 전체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가서도 성실함을 인정받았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진실하고 충성된 사람이었던지 이 간수가 옥중의 모든 사물을 요셉에게 맡길 정도로 신임이 두터웠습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감옥에서 풀려난 뒤에는 애굽의 바로왕의 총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외에는 더 이상 높은 사람이 없는 제2인자 총리의 자리에 요셉을 임명했던 겁니다. 바로왕이 요셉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꼈는지는 창세기 41장 38절 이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새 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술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심을 믿고 열심히 노력하십시오. 신기한 것은요, 요셉이 그 모진 고통을 당할 때마다 다 형통했다고 말해요. 우리가 형통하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계획했던 일이 잘 되고 내가 준비했던 일이 잘 되고 술술 풀리고 그러면 형통하다고 그래요. 근데 요셉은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예요. 형들이 팔아먹어요. <coughs> 팔려가서 장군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부인의 유혹을 물리쳤더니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형통한 겁니까? 우리가 형통한 거는 하나님 내가 이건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하나님 이것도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로또 복권에 100번만 당첨되게 해주십시오. 1등으로만. 5등 말고 1등으로만. 그럼 막 내리 쫙 되고 그럼 형통한 거잖아요.
그런데 하는 일마다 안 돼요. 다 꼬이고 더 더 나빠지고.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형통했다고 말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의 차이입니다. 여러분의 꿈이 정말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질 걸 믿고 열심히 노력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꿈이 한낱 헛된 꿈으로 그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성취되는 꿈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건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창세기 37장 19절에 보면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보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한마디로 꿈꾸는 자였어요. 할 수 있으면 원대한 꿈을 꾸십시오. 꿈을 이루는 과정 중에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물러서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십시오. 또 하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떤 꿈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You gotta notice, hey, I'm falling in love. Huh?